자, 시청자님들은 여러 명의 방송을 보시면서 시청자님들도 각자의 생각을 갖고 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전지적 똘끼 시점으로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러다. 이거 굉장히 주관적인 입장입니다. 불도그 방송을 보면서 이제 느끼는 바는 형들이 도그 방송을 볼 때 느끼는 바랑 내가 느끼는 바랑 틀리는가 키포인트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불도그 방송을 보면서 제가 무엇을 느끼냐면, 이번에 도그는 최근 푸모 연패의 <laughs> 충격을 로드나인에서 완전히 뒤바꾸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열심히 해요. 방송이. 그냥 내가 보는 도그 방송은 그래요. 여지껏 도그가 했던 푸모게임이랑은 너무 달라요. 제가 보는 도그 방송은 그래요. 근데 생각처럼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좀. 이게 이 정도 노력했으면 이기고 해야 되는데 뭔가 답답해. 본인 스스로도 자기가 이 정도 마음 먹었으면 다 돼야 되는데 이게 뭔가 답답해. 애가 열일도 받는데 재미도 있고, 그리고 사또한테 뭔가 덜 하고 싶고 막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이 많이 느껴져요. 도그 방송을 보면 뭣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러니까 도그 방송 한 줄 요약은 뭣이 잘 안 돼 <laughs> 지금. 내가 랑쯔 방송을 보면서 또 느끼는 걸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 시점이에요. 이 새끼는 약간 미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미친 듯. 그러니까 당연히 저는 열심히 할 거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제 예상을 뛰어넘었어요. 그냥 보면은 영화로 따지면 아저씨 원빈 같아요. <laughs> 오늘만 사는 느낌? <laughs> 진짜 내일이 없는 느낌? 갑자기 뭐에 꽂혀가지고 자기랑 전혀 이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갑자기 미쳐가지고 그냥 오늘만 살겠다는 그런 느낌이야. 이게 방송을 떠나서 이게 게임에서, 그러니까 어떤 미친 새끼가 돈 1, 2억을 사또나 도구나 뭐 저도 그 정도 금액은 무조건 방송 키고예요. 맞잖아. 방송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는 건데 그냥 인생을 그냥 걸었나 보니까 약간 눈이 돈 것 같아. 그래서 방송을 보면서 내가 뭘 느끼는 줄 알아? 이 새끼가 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laughs> 가스가스를 배워서 그 피해자가 누구냐? 박다솜, <laughs> 재봉군주, 쿠마, 몽키가 피해자예요. 이 새끼가 지가 미쳐있으니까 억울해. 옆에를 봐. 씨발 나만 미쳤어? 니네들도 미쳐. 이러면서 박다솜 씨발 그냥 그 머리끄댕이 잡고 와가지고 과금시키고, <laughs> 재봉군주 가스가스하고, 쿠마 가스가스 해가지고 다 미쳐 돌아가. 어벤져스는 지금 미쳐 돌아가요. 이거 진짜 나는 이런 얘네들이 이렇게 쓸 거라는 생각을 해보질 않았어. 그러니까 이해는 돼. 군주로서 그 무게를 견뎌야 되고 혈원들을 이끌어야 되니까 자기가 도구보다 세져야 된다는 걸 뭐 그 느낌을 하는데 이제는 광기가 느껴져서 무서워. 나 그랬거든요. 나 이제 너한테 돈 안 빌려준다고 난 얘기했어요. 맥시멈 찼다고. 이렇게 하다가는 아무리 내가 랑치를 빌려도 못 받, 얘가 더 이상 갚을 수 없는 수준으로 빌려. 그냥 이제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나한테 돈 빌릴 때 벌벌 떨었어. 아, 이 얘기를 할까 말까? 이 얘기를 할까 말까? 이런 느낌이었거든?
이제는 형님 1억 돼요? <laughs> 이 사람 나 사돈 줄, 나 진짜로. 이거 미쳤다니까. 아예 그냥 돈의 개념도 없고 애가 그냥 아예 돌아버렸어요 진짜로. 그래서 나는 이제 더 이상 안 된다고 했어요. 나도 없고 해줄 수 없다고. 이제 뭔가 무서워. 그래서 존나 나는 다솜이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얘도 존나 불쌍한 게 안 하면은 욕받이 이게 가스를 제대로 <laughs> 살포를 해가지고 이게 어벤져스 팬분들도 야 랑쯔가 이 정도 하는데 씨발 다솜아 너도 뭐 하니까 얘도 씨발 낚여가지고 하고 재범이도 낚여가지고 하고 쿠마도 낚여가지고 하고 그냥 미쳐 돌아가요 얘네들은. 정말로 진짜 스마게만 그냥 진짜 수아리 질럿이야. 근데 존나 웃긴 게 다솜이는 그래도 이제 원래 그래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하는데 나는 쿠마 얘가 난 진짜 얘 방송을 보면서 무슨 그러니까 이상해. 묘한 매력이 있는데 정답을 찾을 수가 없어. 족밥 같은데 족밥 같진 않아. 1억을 긁은 거 보면 병신 같은데 병신이 아닌 것 같기도 해. 쪼다 같은데 쪼다 같지 않기도 하고 이상한 매력이 있어 이 새끼는. 나한테 정답을 못 찾겠어. 보면서도 얘 정체가 궁금해. 아, 너무 헷갈려. 난 내가 방송을 보면 어느 정도 이 사람의 성향이 보이거든요. 과금력이나 이런 게 보이는데 얘는 모르겠어. 이 새끼는 족밥인가? 근데 과금력 보면 족밥도 아니야. 1억을 어디서 갖고 와서 해. 컨트롤도 병신인데 또 자부심은 있어. 그럼 좀 이상해. 나 병맛이야. 근데 담배를 존나 피는 모습을 보면서 또 동질감을 느껴요. 또 나는 이게. 그러니까 뭐 묘한 동질감도 느껴. 체력도 나랑 비슷할 것 같고 조금 뭔가 좀 이상해. 그래서 나는 얘 방송을 보면서 헷갈려. 재범군주를 보면서는 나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뉴페이스 이 새끼 잘하면 제2의 똘끼 불도그 사또가 될 수 있겠다. 어떤 쪽으로? 쌀먹들의 희망. <laughs> 그러니까 뭘까, 이 새끼 시원시원하더라고. 이거 쌀먹 입장에서 얘 방송은 뭐라 그럴까, 내용 있는 방송? 이게 잘만 채팅으로 긁으면서 내 거 팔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우리는 재미가 필요 없어. 그딴 거 필요 없어. 내 거 사주는 놈이 짱이거든. 뭔가 이 새끼 진짜 시원시원하더라고. 그래서 얘는 좀 뉴페이스, 쌀먹들에게는 희망 같은 느낌이고, 몽키 방송을 보면서 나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얘도 영화가 생각나. 무슨 영화가 생각나냐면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가 생각나. 그러니까 죄수가 너무 오랫동안 깜빵에 있으니까 사회생활을 적응을 못해. 그래서 다시 깜빵에 들어가고 싶어해. 맨날 두들겨 맞다가 이기니까 방송이 어색해. 그냥 다시 맞고 싶나? 막 지스스로도 막 좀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 그냥 내가 보는 몽키 방송은 그래요. 예. 이게 형님들도 느낄지 모르겠지만 이 새끼는 이게 이기는데 기분이 막 그렇게 좋지 않고 웃을 때도 어색하고, 그래서 내가 보는 거는 아 다시 맞고 싶다라는 건가? 그러니까 이기는 방송을 못하는 것 같아. 어색해 방송이. 안 그래요? 이거 나만 느끼나? 웃어도 웃음이 진짜 즐거워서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어색해. <laughs> 존나 존나. 그래서 나 이 새끼 좀 이상해. 이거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 아 사또 얘기, 사또는 마지막에 하고, 그리고 또 애쉬나 뭐 독고나 불토팀들 보면 얘네 둘을 보면 불쌍해. 왜 불쌍하냐? 얘네들도 존나 무리했거든?
근데 묻혔어. 여기들이 미친 짓 해가지고. <laughs> 얘 애쉬랑 도코도 정말 무리해가지고 진짜 불토팀에 도움이 되려고 정말 진짜 무리하고 빚져서 했는데 여기 미친놈들 때문에 약간 묻힌 감이 있어. 진짜 큰 돈 쓰고 너무 잘하고 진짜 난 얘네들 보면서 아 진짜 애쉬랑 도코는 역시 보배다 이 생각을 하면서 방송을 보는데 뭔가 그 금전적인 거에 얘네들한테 묻혔다니까. 쿠마 제목문제 뭐 1억씩 꽂아버리니까. 솔직히 내가 장담하는데 도구랑 사또 기대 이상을 다 해줬을 거야, 이 두 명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또를 보면서 내가 이 새끼는 진짜 많이 성장했다. 뭐였냐면 아, 이 새끼가 방송이 진짜 많이 는 게 뭐냐면 욕을 안 먹는 선을 딱 지켜. 이게 DK의 복수를 하려 해. 근데 DK 당시 지가 받았던 고통보다 불도그가 자기를 못 가게 DK에서 했던 불도그보다 조금 더 해놨어. 그 모든 걸, 과금이나 이런 걸 딱 도그가 어떻게 욕을 하면 도그가 욕을 먹게 생긴 그 민심을 정확하게 커트라인을 걸어놨어. 줄타기 장인이야. 그래서 도그가 욕을 하기에도 욕하면은 나쁜 놈이 되고 여기서 랑찌한테 지면은 다 도그 탓이 되고 이 판을 예술로 깔아냈어. 그래서 시청자님들도 사또한테 뭐라고 안 해. 진짜. 그렇다고 알을 안 깠어? 캐릭도 3등 안에 계속 들어. 도그랑 어느 정도 수준 비슷하게 계속 맞춰. 밑에 있으면서 돈도 최대한 덜 쓰면서. 그것도 알도 까. 이내도 시키고 이것도 해. 근데 이번에 1000만 다이아 꽂은 건 지가 두들겨 맞아서 방송에서 흥분해서, 방송인들은 방송을 키면 지 예상이랑 벗어나는 짓을 해. 그래서 그냥 꽂은 거고, 이번에 사또는 진짜 프로페셔널하지 않나. 민심도 잡고 게임도 DK에 비해서 훨씬 더 편안하게 하면서 이거 지면은 불도그 탓이 되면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 내가 제일 요즘 재밌게 보는 포인트가 뭔 줄 알아, 형들? 게임이 이기면 놀리거든? 맞잖아. 근데 어벤져스가 존나 웃긴 게 뭐냐면 애새끼들이 불도그 사또가 무서우니까 이겨도 못 놀려.
놀려야지 제맛이죠.
조심스러워. 병신들이 <laughs> 돈 그렇게 썼으면 그 승자의 그걸 즐겨야 되는데 혹시나 역전당할까봐 나중을 생각해가지고 못 즐겨. 이기고 있어. 놀려야 돼. 불도그고 사또고 씨발 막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이기고 있으니까 불도그 사또라면 언제든지 역전해가지고 자기들이 대빠꾸 맞을까봐 돈 존나 쓰고 이겼는데도 즐기질 못해. 뭐라 그럴까, 불안한 승리? 이기는데도 눈치를 봐, 이 병신들은. 근데 더 웃긴 건 뭔 줄 알아? 불토팀이야. 예전에는 지고 있어도 웃으면서 아이 언제든지 이겨요, 랑찌 뭐 어쩌라고요 이 찐따들 이거였는데 지금은 얘들도 혹시 계속 질까봐 <laughs> 어벤져스 리스펙을 해. 난 이게 존나 웃겨. 둘 다 보험을 깔고 방송을 합니다. 혹시 이 상태로 계속 갈까봐 얘네들도 예전처럼 거칠지 않아. 불도그 사또가 이게 진라면 매운맛 순한 맛이 있으면 약간 순한 맛이야. 왜? 이 상태로 계속 가? 그러면 아 씨발 이게 이제 서로 간에 이게 눈치 방송 보험을 존나 들어. 예전에는 불과 진짜 일주일 전만 봐도 언제든지 자신이 있었어. 일주일 전만 해도. 근데 지금 랑츠가 지금 랑친놈 모드잖아. <laughs> 그러니까 자기들도 자기들 예상보다 더 뛰어나니까 이거 잘하면 이 새끼가 또 쓸까봐. 야 이번에 마지막 빌린 것도 도구가 그러더 형이 빌려준 줄 알았죠. 장인어른한테 빌렸어 랑츠.
아, 씨발 들어온 거 다 받고 장인어른한테 빌렸어. 인생을 그냥 뭐 다 내던졌어. 이렇게까지 해버리니까 아 이거 잘하면 씨발 계속 질 수도 있겠다 하니까 이제는 랑찌를 어느 정도 리스펙해줘. 어벤져스 뭐 다솜이도 우쭈쭈 해주고 재범이도 아이 쿠마 의외야 이지랄하고 있어. 난 얘들이 <laughs> 존나 웃겨 이게. 원래대로라면 씨발 불동사또 스타일이면 야 이 비용신 찐따 새끼들아 우리 메이저야 하는데 <laughs> 씨발 이게 나는 이걸 보면서 존나 웃으면서 혼자 보거든요 방송을. 이 새끼들 존나 웃기다 하면서. 이게 제가 방송을 바라보는 시점이었습니다. 아, 씨발, 아우 아파.